뿔낙지입니다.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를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문어입니다. 문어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문어가 재구매가 많습니다. 삶아 먹거나 숙회로 드시면 맛있는 완도 돌문어입니다. 그리고 백구십 밀리리터 참조기가요. 저번 어제보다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가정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백구십 밀리리터 참조기입니다. 어, 딱 집에서 드시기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백구십 밀리리터 참조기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육십 밀리리터 참조기입니다. 구이용 백육십 밀리리터 참조기고요. 구이용 참조기는 지금 현재, 어, 중간짜리 이십 센티미터다 보니까 구형 참조기 백육십 밀리리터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재구매가 많은 백육십 밀리리터 참조기 구이용입니다. 그리고 백사십 밀리리터 파조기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사십 밀리리터 파조기고요. 파조기가요, 굉장히, 어, 좋습니다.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신안 암치 통홍어입니다. 홍어 같은 경우는 저장을 했다가 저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안 암치 통홍어고요. 그리고, 어, 완도 전복입니다. 전복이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통영 멍게입니다. 통영 멍게고요. 국내산 멍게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해삼입니다. 국내산 해삼, 국내산 해삼이고요. 그리고, 어, 국내산 새꼬막입니다. 국내산 새꼬막. 그리고 매생이도 이렇게 통영 깡굴하고 같이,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세트로 판매하고 있고 통영 깡굴도 판매합니다. 통영꿀이고요. 어, 양식입니다. 통영꿀 양식 국내산입니다. 그리고 멸치젓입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멸치젓이 인기가 좋습니다. 갈치젓도 인기가 좋고요. 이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항석어젓도 무쳐 드시면 맛있습니다. 어, 국내산 항석어젓의 모습이고요. 신안산 육젓입니다. 어, 신안산 육젓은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신안산 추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신안산 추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북새우젓은, 어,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 신안산 북새우젓입니다. 러시아산 명태입니다. 러시아산 명태 가공 국내에서 있고요. 내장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또아리 미역입니다. 진도 또아리 미역 최상급이고요. 어, 열 개, 스무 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다시마입니다. 건다시마, 완도 건다시마도 인기가 좋습니다. 두툼해서 인기가 정말 좋고요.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갈치 속젓 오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고 사 킬로그램는 원물 봉지로 가고 있습니다.